천천히 살살. 예, 나는 잡으로 왔다가 우리 구경하고 갑니다. 저 앞에 보이 청동어리. 엄청 많이 있네요. 저 친구들이 어디 갔어? 장기 떨입니다. 배가 이제 다 추수했네요. 원래는 아, 연어는 보기가 힘들었습니다. 산란기에 어, 엄청나게 올라왔는데 저희가 좀 늦어서 못보고 가는 도중에 천둥 오리와 들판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